아야 우지 마라 하얀 저 별도 날이 새면은 떨어지는 것을. 아야 우지 마라 붉은 저 꽃도 비가 오면은 떨어지는 것을. 별을 세면서 해를 따라서 강을 건너고 산을 넘으며 그래 노란 내꽃 둥근 모닥불이 우릴 반기며 피고 있겠지. 아야 눈을 떠라 뽀얀 안개 속에 작은 꽃섬이 저기 보이잖니. 아야 눈을 떠라.
자, 오늘 이제 낚시로 사용할 미끼입니다. 먼저 그 미꾸라지 작은 녀석들 좀 골라왔습니다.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미꾸라지하고, 그리고 이제 어저께 하고 그저께 제가 이제 밤에 조금씩 채집한 이제 말지렁이 하고 미꾸라지하고 이제 두 종류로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말지렁이가 있으니까 일단은 든든합니다. 미끼가 확보가 됐으니까 오늘 말지렁이하고 미꾸라지 사용해서 오늘 꼭 장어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
자, 일찍 저녁 식사를 하고 지금 이제 방금 케미 끼우고 미끼 달아서 투척했습니다. 일단은 초저녁 타임은 말지렁이 12대 낚싯대 모두 말지렁이로 일단은 시작을 하고, 만약에 하나 이제 또 지렁이에 잡어가 많이 걷는다, 미끼 훼손이 심하다 싶으면 미꾸라지로 교체를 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집을 바라보면서 한번 입질 올 때까지 꾸준하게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놈입니다. 황 선생. 에휴, 가라. 다시는 오지 마라.
아야 어서 가자 검은 구름 개고.
갑자기 바람이 좀 심하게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부터 또 비가 예보돼 있고 한 며칠 연속으로 계속 이어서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철수를 안 하면 고생할 것 같아서 좀 아쉽지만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많이 아쉽네요. 그러니까 다음번에 또 좀 날씨가 더 좋아지면 그때 다시 찾아와서 한번 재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너무 아쉬운 하룻밤 낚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밤에 웬만하면 철수를 안 하는데 지금 뭐 날씨가 계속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갖고 빨리 자꾸 철수를 하겠습니다. 아우, 이거 언제 접냐?
둥근 모닥불이 우릴 반기며
철수하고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자, 다음 그 영상에서 또 더 좋은 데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